Kim Yong-bin의 새로운 공간, 트로트의 미래와 음악적 영감을 결합한 혁신적인 집. I 유서론, Kim Yong-bin의 새로운 여정. 최근 Kim Yong-bin은 미스터 트롯 3제에서 뛰어난 실력과 매력을 발산하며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는 단순히 무대에서 노래하는 스타에 그치지 않고 이제 자신의 새로운 공간에서 그만의 독특한 음악적 세계를 만들어가고 있다. 이번에 공개된 그의 새로운 집은 그가 음악을 통해 전하고자 했던 감동을 시각적으로 풀어낸 곳으로 음악과 삶이 하나로 이어지는 특별한 공간이 되었다. 이곳은 단순한 집이 아니라 그의 음악적 감성과 감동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트로트 감성 하우스이다. 2. Kim Yong-bin의 새로운 집, 음악과 감성의 융합. Kim Yong-bin이 공개한 새로운 집은 단순히 그의 생활 공간을 넘어 그가 꿈꾸는 음악적 세계를 완벽하게 구현한 장소이다. 그는 이곳에서 수많은 팬들과의 소통뿐만 아니라 자신만의 음악적 영감을 쌓아가고 있다. 이 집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음악이다. 벽 하나, 조명 하나, 가구 하나까지 모든 것이 그의 트로트 음악 세계를 반영하고 있으며 그의 노래가 집안 곳곳에서 울려 퍼지는 듯한 느낌을 준다. Kim Yong-bin은 자신의 새로운 집을 이렇게 표현했다. 이곳은 단순한 집이 아니라 음악이 흐르는 집이다. 벽과 소품 하나하나에 내 감성과 취향이 담겨 있으며 마치 나의 노래가 이곳에서 계속 울려 퍼지는 것처럼 느껴진다. 그의 집은 세련된 현대적인 디자인 속에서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결합한 공간이다. 전통과 현대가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며 그가 추구하는 음악적 아름다움이 그대로 드러나는 곳이다. 이 집에서 그는 트로트의 깊이를 현대적 감각으로 풀어내며 음악적 영감을 끊임없이 얻고 있다. 3. 비밀의 음악 창작 공간, 프라이빗 스튜디오. Kim Yong-bin의 집에서 가장 중요한 공간은 바로 그가 음악을 창작하는 프라이빗 스튜디오이다. 이 스튜디오는 단순한 작업실이 아니다. 이는 Kim Yong-bin의 음악이 시작되는 비밀의 창작 공간으로 그가 밤을 새우며 새로운 곡을 만들고 멜로디를 완성하는 장소이다. 스튜디오 안에는 최신의 녹음 장비가 갖춰져 있으며 그의 음악적 세계가 그곳에서 시작된다. 벽에는 그가 걸어온 트로트의 길이 고스란히 기록되어 있다. 수많은 시상식에서 받은 트로피들, 전설적인 선배들과 함께한 사진들, 그가 처음 무대에 올라설 때의 소중한 순간들이 담긴 액자들이 벽을 장식하고 있다. 이 공간은 단순한 작업실이 아닌 Kim Yong-bin의 음악적 여정과 역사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장소이다.
4. 팬들과의 소통의 장, 집이 하나의 무대가 되다. 김용빈의 집은 그의 개인적인 공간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이곳을 팬들과의 소통의 장으로 활용하며 트로트의 매력을 나누고 새로운 문화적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다. 집안에는 전문적인 노래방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친구들과 함께 작업한 곡을 처음으로 불러보기도 하고 동료 가수들과 함께 트로트 파티를 열며 우정을 쌓기도 한다. 이 공간에서는 누구나 마이크를 잡고 노래를 부를 수 있으며 김용빈이 말하는 트로트는 감성을 나누는 음악이 실현되는 순간이다. 김용빈의 집은 단순히 휴식과 재충전의 공간을 넘어 그와 팬들이 함께 음악을 나누고 즐기는 특별한 공간이 되고 있다. V. 외부 공간, 서울 한강을 바라보는 테라스. 김용빈의 집에서 또 하나 매력적인 공간은 바로 프라이빗 테라스이다. 이곳에서는 낮에는 한강을 바라보며 여유를 즐기고 밤에는 서울의 아름다운 야경 속에서 감성적인 시간을 보낼 수 있다. 김용빈은 이 테라스에서 종종 와인 한 잔을 기울이며 트로트 선율을 흥얼거리곤 한다. 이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평온하고 영감을 얻는 순간이라고 그는 말한다. 이곳은 그의 음악적 영감을 채워주는 특별한 공간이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음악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이 시간을 통해 새로운 멜로디와 가사를 떠올리고 그의 트로트가 더욱 깊이 있는 감동을 전달할 수 있도록 준비한다. 6. 김용빈의 음악적 철학, 트로트의 미래를 열다. 김용빈은 트로트 음악이 단순히 대중적이고 유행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로 깊이가 있고 예술적 가치가 있어야 한다고 믿고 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고 있다. 그의 집은 이와 같은 음악적 철학을 그대로 담고 있는 공간이다. 김용빈은 트로트는 단순히 과거의 유산이 아니다. 그것은 시간이 지나도 계속해서 살아 숨쉬며 현대적인 감각과 결합하여 새로운 스타일로 발전해야 한다고 강조한다. 그의 음악적 도전은 멈추지 않으며 전통적인 요소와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하여 트로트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있다. 7. 팬들과의 특별한 순간들, 새로운 트로트 문화의 탄생. 김용빈은 이 집에서 팬들과의 특별한 이벤트들을 준비하고 있다. 단순히 팬 미팅을 넘어 그와 함께 트로트를 배우고 감동적인 순간을 나누는 시간을 만들 계획이다. 팬들은 이제 그저 관객이 아닌 김용빈의 음악 여정의 동반자로서 함께 걸어갈 것이다. 그의 집에서는 소규모 라이브 공연도 예정되어 있다. 화려한 무대와 조명 없이 오직 김용빈의 목소리와 감성만으로 팬들과 소통하는 무대가 펼쳐질 예정이다. 팬들은 그와 가까운 거리에서 눈을 맞추며 함께 노래하고 그의 음악 속에서 진정한 감동을 느낄 수 있는 기회를 가질 것이다. VIII 결론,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김용빈.
김용빈의 새로운 집은 단순한 고급 주택이 아니라 그의 음악적 세계와 삶의 철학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특별한 공간이다. 이 집은 그가 음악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고자 했던 모든 감정을 시각적으로 표현한 작품으로 그의 음악적 여정을 담은 성지처럼 느껴진다. 이곳에서 탄생할 새로운 곡들은 그가 팬들과 공유할 특별한 감동을 안겨줄 것이며 그가 트로트를 통해 전하려는 메시지와 감성은 더욱 강력하게 전달될 것이다. 김용빈은 트로트 음악의 전통을 현대적이고 창의적인 방식으로 해석하면서 이 장르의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한 도전에 나섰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과거의 유산을 되새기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혁신하는 과정 속에서 진정성과 예술적 깊이를 동시에 가지고 있다. 김용빈은 트로트가 대중음악의 한 장르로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한 부분으로서 자연스럽게 스며들어야 한다고 믿고 있다. 그의 새로운 집은 바로 그런 트로트의 라이프 스타일을 대표하는 공간이 될 것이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는 김용빈은 그의 집에서 단순한 팬 미팅을 넘어 그들과 함께 트로트를 배우고 공유하는 시간을 만들 계획이다. 이러한 소통의 공간에서 팬들은 더 이상 그저 수동적인 관객이 아니라 그와 함께 음악의 여정을 걸어가는 동반자로서 존재하게 될 것이다. 김용빈은 이를 통해 트로트를 하나의 문화로 발전시키고 팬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선사하고자 한다. 특히 그의 집에서 예정된 소규모 라이브 공연은 팬들과 더욱 가까워지고 그들과 진정성 있는 소통을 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될 것이다. 김용빈의 음악적 도전은 끊임없이 이어질 것이며 그는 앞으로 트로트의 미래를 더욱 빛내기 위해 새로운 시도를 계속할 것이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뿌리를 존중하면서도 그것을 현대적이고 감각적인 방식으로 재탄생시키는 능력을 가진 아티스트이다. 그의 음악은 매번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며 그가 만들어갈 트로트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대시킨다. 그의 집은 이제 단순한 개인적인 공간을 넘어 트로트 음악의 예술적 가치를 널리 알리고 그가 사랑하는 팬들과 함께 음악적 꿈을 실현하는 중요한 장소가 될 것이다. 김용빈의 음악적 성장과 그가 추구하는 예술적 가치가 결합된 이 집에서 앞으로 더 많은 히트곡과 감동적인 순간들이 펼쳐질 것이다. 김용빈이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가며 만들어갈 새로운 흐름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트로트의 전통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것이다. 김용빈의 이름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 스타를 넘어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가 만들어낼 음악, 그가 이끌어갈 트로트의 진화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김용빈의 음악적 여정이 어디로 향할지 그의 팬들은 물론 대중들도 큰 기대감을 가지고 그를 지켜볼 것이다. 앞으로도 그가 트로트라는 장르를 어떻게 변화시키고 그 음악적 비전을 어떻게 현실화시킬지에 대한 관심은 계속해서 커져만 갈 것이다.
Kim Yong-bin의 음악은 단순히 듣는 음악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과 감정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다. 그의 트로트는 감동적인 이야기와 삶의 철학이 녹아든 예술적인 표현으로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음악 팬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이다. Kim Yong-bin이 그려갈 미래의 트로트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사람들의 삶 속에 녹아드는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을 것이다. 이 새로운 트로트의 시대를 여는 Kim Yong-bin의 음악적 여정에 대한 기대와 관심은 계속해서 고조될 것이다.